주민이 만들고
주민이 듣고
주민이 주인이 되는
마을이 보이는 방송 시작합니다.
2025년 5월 9일 금요일 마을이 보이는 방송 쉽고 맛있는 따뜻한 한 끼 밥상을 통해 건강을 지키기 위해 준비한 코너 건강요리 뚝딱의 김옥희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우경옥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따뜻한 햇살과 꽃들이 만발한 5월, 여러분의 마음도 꽃처럼 활짝 피어나고 있으신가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음악과 건강한 요리 이야기를 나누며 조금 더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난 자녀들과 삼척에 놀러가서 바닷가도 거닐고 케이블카도 타고 재밌게 놀다가 왔어요. 경옥 DJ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저는 수영장과 복지관을 다니다 보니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난 것 같았어요.
오, 그렇군요. 지난 3월 첫 방송에서 저희가 저렴한 식재료와 제철 식재료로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소개해 드렸는데 양배추 물김치 인기가 참 좋았었죠.
네, 맞아요. 간단한 재료로 쉽게 만들 수 있어 주변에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 직접 만들어 보았다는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따뜻한 한 끼 밥상을 위한 요리를 추천하려고 하는데요. 방송을 듣고 직접 해보는 것도 좋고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분들께서 더 맛있는 요리법을 저에게 알려주시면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4월과 5월에 장미 듣고 오겠습니다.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잠 못 이룬 나를 재우고 가네요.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면 동화 속 왕자가 부럽지 않아요.
오늘의 건강요리 뚝딱에서는 5월에 추천하고 싶은 제철 요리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요리는 경옥 DJ님이 소개해 주실까요?
옥희 DJ님, 제가 소개할 요리의 재료를 한번 맞춰보세요. 다른 재료보다 단백질이 많고 비타민, 칼슘, 섬유소의 함량이 높아 다이어트 식단에 사용되기도 하지요. 4월, 5월이 가장 연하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힌트를 조금 더 해주세요.
먹었을 때 약간 쓸쓸한 게 봄철 입맛을 확 당기고 데쳐서 먹거나 소금에 절이기도 해요. 산나물의 제왕이라 불리는 이 재료는 무엇일까요?
아, 매년 봄이 되면 한 번쯤 먹게 되는 두릅 아닌가요?
네, 두릅 맞아요. 봄철에 금이라고 불린 만큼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요. 단백질이 풍부하고 면역력에 필수적인 비타민 A와 C가 다량 함유되어 환절기 건강을 지켜주지요. 칼슘과 섬유질이 풍부해 체중 감량과 혈당 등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요리는 두릅 숙회입니다.
독특한 향이 나는 두릅은 두릅순이 연하고 굵은 것, 잎이 피지 않는 것, 껍질이 지나치게 마르지 않는 것, 향기가 강한 것이 좋지요.
맞아요. 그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재료는 두릅, 굵은 소금, 초장입니다. 1. 깨끗이 손질한 두릅은 충분한 물에 굵은 소금을 약간 넣고 데쳐주세요. 2. 물이 끓으면 두릅의 굵은 줄기부터 30초 정도 먼저 데친 다음 연한 잎 부분을 함께 넣고 데칩니다. 3. 연한 잎 부분이 숨이 죽으면 바로 불을 끄고 찬물에 두세 번 헹군 뒤 물을 뺍니다. 4. 준비한 초장과 함께 먹으면 완성입니다.
참 간단하네요. 초장에 무쳐도 좋고 쇠고기와 함께 끼워 두릅적을 만들거나 부침가루를 붙여 튀겨내는 노릇노릇 두릅전도 있답니다. 봄 밑반찬으로 좋은 두릅장아찌도 맛있지요. 두릅은 차가운 식물이어서 적당량 섭취는 필수입니다.
네, 두릅으로 할 수 있는 요리도 참 다양합니다. 옥희 DJ님이 추천하는 요리도 궁금하네요. 소개해 주세요.
어렸을 적 강이나 냇가에 가면 꼭 잡았던 것 같아요. 잡는 재미가 쏠쏠하지요. 제가 소개할 재료는 알맹이를 쏙 뽑아먹는 재미와 풍부한 영양이 있는 5월 제철 음식 다슬기입니다.
오, 다슬기로 만드는 요리 너무 기대되네요. 다슬기도 다양한 효능이 있어 오래전부터 중요한 음식 및 약용 자원으로 쓰였잖아요.
맞아요. 타우린과 아미노산이 풍부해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주고 철분과 칼슘이 많아 빈혈과 골다공증도 예방하지요. 시력 보호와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지요. 제가 소개할 요리는 다슬기를 품은 아욱 된장국입니다.
저는 다슬기의 쫄깃한 식감이 참 좋아요. 말만 들어도 구수하고 시원하게 속이 풀릴 것 같아요. 만드는 방법 알려주세요.
재료는 다슬기, 아욱, 애호박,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 된장, 멸치 육수, 고추장, 마늘, 굵은 소금을 준비해 주세요. 1. 아욱에 굵은 소금을 뿌리고 치대며 잘 씻어주세요. 다슬기도 해감을 잘 해주셔야 해요. 2. 멸치 육수에 된장국, 고추장을 풀어주세요. 3. 다슬기와 아욱, 애호박을 넣고 끓이다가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 마늘을 넣어 한 소끔 끓이면 완성입니다.
쌉싸래한 감칠맛과 깊은 시원함으로 밥 한 술 말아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옥희 DJ님, 들깨 가루를 넣으면 고소하니 더 맛있을 것 같네요.
맞아요. 취향에 따라 청취자분들도 드셔보세요. 그럼 잠시 쉬면서 음악 한 곡 듣고 올게요. 유꽁사의 두릅송, 아야금의 다슬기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봄이 오면 뚜뚜뚜 두릅이 먹고 싶어. 봄에 돋아나는 새순 땅 두릅은 향이 더 진해. 어려운 레시피나 기교 따윈 없어도 좋아. 데친 두릅에 초장만 있으면 뚜뚜루. 데친 게 싫어? 괜찮아, 튀겨서 먹어보자. 장아찌를 담아도 좋아. 인내심이 좀 필요하지. 일단 먹어보면 내년 봄에 꼭 생각날 거야. 튀긴 두릅에 막걸리 한 잔 뚜뚜루 두루루두루 뚜뚜뚜뚜루루루 뚜뚜루. 어쩜 이름도 두루두릅인지 자꾸자꾸 부르고 싶어. 너랑 나랑 둘이 두릅을 사이좋게 두루루.
깊은 물 바위 옆에 다슬기 다슬기 잡으러 가누나. 우리 아버지는 다슬기를 좋아해. 어린 내 동생도 다슬기를 좋아하지. 요리조리 먹어도 맛있어. 나. 우리 어머니는 어느샌가 물을 얹혀 금방 내가 다녀올게. 동생 한 손, 한 손은 양동이 냇가로 나가보자. 가득 가져갈게. 한 상에.
옥희 DJ님, 5월 가정의 달이 되니 여러 행사로 분주하지요. 조금 피곤해질 수 있는 나른한 봄 날씨에 피로회복과 원기 충전에 좋은 식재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경옥 디제이님이 알려주시면 저도 오늘 방송 끝나고 꼭 먹어보려고요.
우선 제가 추천할 식재료는 바로 5월에만 맛볼 수 있는 별미 죽순입니다. 죽순은 대나무의 땅속 줄기에서 돋아나는 연한 싹이에요. 이맘때 봄비가 내리고 나면 대나무 밭에서 올라오는 죽순을 만날 수 있답니다.
오, 죽순 요리군요. 죽순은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는지 궁금하네요.
죽순은 단백질 함량이 높고 칼륨과 비타민 B가 풍부해 피로한 몸을 회복시키고 원기를 향상하는 데 효능이 뛰어나지요. 나트륨을 배출하고 체질 개선에도 효과가 있으며 식이섬유 함량은 높고 열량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지요.
딱 5월에 먹기 좋은 식재료네요. 예로부터 고급 음식 재료로 쓰이며 부드러운 감촉과 아삭거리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죽순의 담백한 맛을 살리는 들깨 죽순 볶음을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는 죽순, 다시마물, 직간장, 다진 마늘, 양파, 들깨가루, 들기름을 준비해 주세요. 1. 죽순 안쪽에 하얗게 묻어있는 석회질을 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찢어주세요. 2. 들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채 썬 양파를 넣고 중불에서 1, 2분 정도 볶아주세요. 3. 마늘향이 솔솔 올라오면 죽순, 직간장, 다시마물을 넣고 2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4. 죽순에 양념이 배면 들깨가루를 넣고 2분 정도 더 볶고 불을 끄고 열기가 빠질 때까지 뚜껑을 덮어두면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볶음이 식었을 때 손으로 한번 조물조물 해주면 양념이 쏙 배어 더 맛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드럽고 쫄깃한 죽순의 식감, 들깨가루의 고소한 맛과 육수의 감칠맛으로 먹는 재미도 있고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소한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죠? 손쉬운 밑반찬 하나가 뚝딱 완성입니다. 옥희 DJ님도 본 내용 가득 담긴 요리 추천해 주세요.
오늘 소개한 제철 음식도 다 좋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할 요리가 보양식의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장어입니다. 5월의 장어는 맛도 좋지만 영양도 풍부해 비타민 A와 단백질이 풍부하여 몸의 면역력 향상과 원기 회복에 좋답니다.
제철 장어의 효능은 말이 필요 없지요. 비타민 A는 소고기의 200배 이상이고 비타민 E와 레티놀 성분으로 피부 미용과 노화 예방까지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단백질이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 작용을 돕기도 하지요.
네, 맞아요. 새콤달콤 소스와 함께 한 끼 식사로도 거뜬한 보양식 장어 덮밥을 소개합니다. 재료는 장어, 생강, 쪽파, 장어, 밑간, 재료인 맛술, 소금, 후추와 양념장, 재료인 간장, 맛술, 물엿, 매실청, 설탕, 양파, 대파, 통마늘, 생강, 통후추, 물을 준비해 주세요. 1. 간장, 양념장 재료를 모두 한테 넣고 1시간 정도 끓여 체에 걸러 국물만 준비해 주세요. 2. 장어에 맛술과 소금, 후추를 뿌려 10분 정도 재워주세요. 3. 쪽파는 송송, 생강은 곱게 채 썬 후 찬물에 잠깐 담갔다가 물기를 빼주세요. 4. 장어를 초벌에 굽고 약불에서 간장, 양념장을 골고루 발라 한 번 더 구워주세요. 5. 고슬하게 지은 밥을 그릇에 담고 구운 장어, 생강채, 쪽파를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장어 요리가 다양하게 있지만 비린맛에 민감한 분들도 좋아할 감칠맛 나는 양념장으로 구워 푸짐하게 올린 장어덮밥 너무 맛있겠는데요. 가족 행사가 많은 5월 건강에 듬뿍 담긴 한 그릇 요리로 보양식 밥상을 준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지난 봄 사연 접수 때 강영국님의 신청해 주신 추가열의 소풍 같은 인생 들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5월 제철 식재료로 만들 수 있는 건강 요리를 소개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앞으로도 간단하고 영양 많은 음식을 소개해 드려야겠어요. 옥희 DJ님은 어떠셨나요?
네, 저도 모든 분들이 쉽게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생각해 봐야겠어요.
그럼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소개한 요리법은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 방송에 소개하고 싶은 요리가 있다면 언제든 추천해 주시고 응원과 좋아요, 댓글로도 함께 해주세요. 건강요리뚝딱, 저는 우경옥이었습니다.
다음 건강요리 뚝딱에서 소개할 요리도 기대가 됩니다. 마을이 보이는 방송은 매주 1회씩 실시간 방송이 송출되며 매주 재송출과 생명복지관 유튜브를 통해 언제든지 다시 듣기가 가능합니다. 건강요리 뚝딱, 저는 김옥희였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이찬원의 밥 한 번 먹자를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얼굴 보고 밥 한 번 먹자. 잘 살고 못 사는 게 답이 있더냐. 하루하루가 선물인 것을 가지 말라고 붙잡아봐도 세월 앞에 장사 있더냐. 서운했던 일, 속상했던 일 모두 잊어버리고 도당도당 살아온 인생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밥 한 번 먹자, 밥 한 번 먹자. 시간 내서 얼굴 좀 보자. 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야. 얼굴 보고 밥 한 번 먹자.